제가 이거를 이 영상 댓글이나 이런 걸 보면은 아니 도대체 뭐 NC를 어떻게 이기려고 소송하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근데 뭐 그렇게 생각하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지금 리니지에서 재밌는 일이 생겼어요.
안녕하세요.
그 유튜버들 중에서 리니지 M이라는 그 방송을 굉장히 오래 하고 유명하신 만마님이 계시잖아요. 그분 영상에서 이제 인터뷰를 하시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저도 만나게 된 건데, 지금 이 에오딘의 혼 사건 관련해서 그 에오딘의 혼이라는 그 아이템이 어떤 아이템인지 좀 잠깐 설명을 해주세요. 간단하게라도.
지금 게임 내에서 돈이 있어도 살 수는 없는 아이템이었어요. 이 에오딘의 혼이라는 아이템으로만 제작할 수 있는 좋은 방어구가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 새로 업데이트된 아이템의 성능이 너무 좋다고 생각되니까 다들 이거를 먹기 위해서 전쟁.
돼 있었던 거.
네, 그렇죠. 이제 여러 세력들이 한번 제대로 싸워봐라 하는 취지로.
무조건 그러면은 드랍을 시켜준다고.
네. NC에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죠. 원래는 뭐 0. 몇 퍼센트 정말 낮은 확률이니까 이번에는 무조건 나오게 해줄 테니까 너네들 전력으로 싸워봐라 했는데 그게 이제 <laughs> 저한테 들어온 상황이었죠.
엄청나게 그러면은 먹을 확률이 굉장히 낮았던 거잖아요.
그러네.
그래서 그 에오딘의 혼이라는 아이템이 현실의 가치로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정해진 건 아니겠지만 가장 저렴하게 판매 문의가 들어왔던 게 6천만 원이었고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8천만 원 정도 아이템이라고 보면은 적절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고가인 거 아니에요? 웬만한 뭐 자동차 한 대 값, 고급 승용차 한 대 값 정도의 가치가 되는 아이템이었다는 거잖아요.
네.
원래 이 게임 시스템 상으로는 그 아이템을 드랍을 하는 보스 몬스터를 공격을 한 사람, 공격을 해서 데미지를 딜을 넣은 사람만 5초 동안 그걸 먹을 권리가 있는데, 에오딘의 혼을 드랍하는 그 보스 몬스터가 죽으면서 그 주변에 있는 유저들이 한꺼번에 다 죽어버렸다면서요. 그 상황을 좀 설명해 주세요.
보스가 광역 데미지를 입히는 그런 스킬을 주기적으로 쓰는데 그 광역 데미지를 입히는 스킬에 아마 그 딜을 많이 넣었던 캐릭터들이 다 죽었던 걸로 보여요. 그렇게 죽었는데 그 옆에서 딜을 별로 못 넣었던 사람들과 이제 살아남았던 사람들이 이제 가서 네, 5초 뒤에 먹게 된 거죠.
떨어졌으니까. 근데 그걸 마침 우연히 그 보스 몬스터가 죽는 순간에 근거리에 있었고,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새로 나온 스킬 때문에 그게 이제 대시라는 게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기술인데, 그 기술을 눌러가지고 아이템이 떨어진 곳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그거를 우연하게 습득을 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에오딘의 혼 그 아이템이 본인 인벤창으로 들어온 이후에, 그 이후에 이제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 이게 핵심적인 건데 그 부분을 좀 설명을 해주세요.
에오딘의 혼이라는 아이템을 먹고 나서 통상적으로는 기존에는 좋은 아이템들을 보스한테 먹으면 이제 혈맹원들이나 이제 연합분들이랑 이제 분배를 했었던 게 일반적이었는데, 이번에 같은 경우는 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까 제가 처음에는 분배를 하려고 군주님께 넘겨드리려고 했었는데 고민을 하다가 금액이 너무 크고 또 이게 욕심이 나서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개인적으로 처분을 해야겠다. 그래서 이걸 군주 형님 및 회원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이거를 제가 개인적으로 처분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제 혈맹을 탈퇴를 했죠.
탈퇴를 했죠. 근데 여기까지는 물론 이제 리니지라는 게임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본주님의 행동에 대해서 먹튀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비판하고 비난하는 거는 제가 이해해요. 같은 혈맹원에 있는 사람들은 배신감이 들 수 있다고 봐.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소위 말하는 그냥 먹튀를 하기로 하고 혈맹을 탈퇴를 했는데 그 이후에 지금 아마 같은 혈맹원 군주나 이런 사람들이 신고를 한 걸로 추정이 되죠.
네.
그 다른 유저들이 NC소프트라는 회사한테 운영정책 위반으로 신고를 했어요.
네.
그 신고한 사유가 리니지M 운영정책에 보면은 6항에 보면은 레이드 악용이라는 항목이 있단 말이에요. 이 레이드 악용 항목으로 유저들이 그 신고를 했고, 그 신고를 접수한 그 NC소프트 쪽 그 담당자가 실제 이걸 레이드 악용으로 인정을 해가지고 계정을 일주일 정지를 시키고 회수를 해가버린 사건이 발생한 거예요.
네.
사람들이 NC를 비판하고 이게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본질은 고가의 아이템이 드랍돼가지고 사람이 욕심을 내서 먹튀를 하고 서버를 옮겨서 신분 세탁을 하고 이런 일들이 사실은 비일비재하게 많았었는데, 이거를 게임사가 유저 간의 분쟁에 개입을 해가지고 계정을 정지를 시켜버리고 아이템을 회수를 하는 게 과연 정상적인 게임 운영이냐라는 식의 지금 비판이 거세게 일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본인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일단 제 생각은 이게 게임사가 개입을 해서 이런 관행이 이제 계속 있어 왔다면 아마 아무도 불만을 갖지 않았을 거고 그런 먹튀 사건 자체가 좀 줄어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도의적으로 그리고 도덕적으로 제가 한 행동이 정말 잘못됐고 같이 게임을 했던 유저들을 배신한 행위라는 거는 당연히 알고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는데, 게임 아이템의 소유권이라는 게 어쨌든 유저에게 있다면 임의로 회수를 해서 가지고 가는 것에 대해서는 좀 의아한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이제 그게 지금 이제 저희가 앞으로 이제 오늘 만나서 향후 소송을 하게 될 부분과 관련된 핵심적인 쟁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근본적으로 사람들이 하는 얘기의 그 대전제에는 필드에 떨어진 아이템은 한 유저의 인벤창에 들어온 순간 그 사람 소유라는 인식이 있는 거잖아요. 바닥에 떨어진 아이템을 내가 먹었으면 그건 내 거지. 과거에 혈맹이든 혈맹 레이드든 보스 몬스터를 여러 사람이 잡았을 때 고가의 아이템을 획득을 했을 때 보통 통상적으로 아이템을 획득을 한 사람한테 그 기여도로 인정을 더 해주고 더 분배를 해주고 그래왔던 거 아니에요, 과거에. 그런 마음에서 돈을 쓰고 현질하고 하는 걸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게임사가 갑자기 이 사람이 어찌됐건 톡을 해가지고 그 사람 인벤창에 들어간 아이템을 그 혈맹 레이드 악용이라는 이 사실 저런 규정이 있는지도 사람들 몰랐을 거 아니에요.
네.
저 레이드 악용이라는 운영 정책이 있는지조차도 몰랐어요, 저도.
네.
근데 저런 그 운영 정책 규정을 근거로 해가지고 게임 아이템을 강제로 회수한다. 이게 그러면은 본인 입장에서는 내가 먹었으면 내 아이템인데 내 소유의 아이템을 이렇게 마음대로 가져가도 되는 걸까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 레이드 악용이라는 그 운영정책상의 규정을 봐도 규정 자체도 좀 모호하고 본인의 경우에 해당하는지 자체가 조금 의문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게임 아이템의 소유권이 그 유저한테 있다고 하면은 과연 이런 운영 정책상에 나와 있는 레이드 악용 규정이나 이런 게 과연 위법의 요소가 없나, 저는 이런 의문이 든단 말이에요. 이 리니지 M이라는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그 자기 뭐 장비나 spec up을 하기 위해서 현질을 하고 하는 이유가 다른 유저와 싸워가지고 이기기 위한 목적이 있잖아요. 이기기 위한 목적이 뭐냐 이거예요. 고가의 아이템을 먹기 위해서 더 사람들이 돈을 쓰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그 전제는 내가 먹은 고가의 아이템은 내 소유라는 그 대전제가 인정이 돼야지 그 인식이 있는 건데, 어떻게 보면 이번에 그 에오딘의 혼이라는 아이템을 운영자가 개입을 해가지고 회수를 해버린 거는 그 근본적인 그 전제를 깨는 것처럼 느껴진단 말이에요, 제 생각에는. 근데 만약에 그 게임 아이템이 정말 유저에게 있다고 하면은 저런 운영 정책을 가지고 게임 아이템의 소유권을 강제로 뺏어버린 거는 그런 그 운영 정책이나 그 이용 약관 같은 게 과연 위법의 요소가 없는 건지에 대해서 법적으로 한번 다퉈보자. 이게 이제 사실은 저희가 이제 만난 이유죠.
네.
지금 현재 본인한테 아이템을 회수한 근거가 된 레이드 악용 저 약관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위법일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네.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 우리가 한번 소송을 해보자, 이런 취지에서 이제 만난 거고, 핵심은 이 게임 아이템의 소유권에 대해서 그 NC소프트 약관을 보면은 게임 아이템의 소유권을 유저한테 인정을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이 이용약관 17조 1항을 보면은 저작권 등에 귀속해가지고 그 에오딘의 혼도 컨텐츠로 해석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게임 아이템은 NC소프트라는 회사가 제작한 컨텐츠의 일환이고, 그 컨텐츠는 회사 소유고, 회사는 이 유저들에게 게임 서비스와 관련해서 회사가 정한 조건 아래에서 이용할 수 있는 권한만을 부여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17조 1항에 근거해서 이 게임 아이템에 대해서는 유저의 소유가 아니라는 취지로 지금 약관을 만든 걸로 보인단 말이에요.
네.
근데 과연 이게 현실에 맞냐, 유저들이 생각하는 게임 아이템의 성격과 이게 맞는 건지에 대해서 많은 그 유저들한테 물어보면은 어떻게 저렇게 생각할 수 있지라고 비판할 게 뻔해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이 에오딘의 혼이란 아이템 말고도 조항대로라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장비나 뭐 그런 아이템들도 다 회사 소유이기 때문에 회사가 임의로 처분을 하게 되더라도 문제가 없는 걸로 보인다는 건가요?
그렇죠. 우리가 이 리니지 게임을 하면서 사람들이 왜 더 이런 비판이 있냐면은 이 NC 랜드라고 하죠. 사실 솔직히 말해서 그 리니지만큼 현질을 많이 해야 되고 과금을 유도하고 돈을 많이 쓰는 게임이 어디 있어요, 솔직히. 모든 게임들 중에 아마 리니지만큼 과금 정책이 악랄한 게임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게다가 엄청난 확률이랑 확률형 아이템의 개차 시스템이 결합돼가지고 이게 과연 게임이냐 도박이냐라는 비판을 엄청나게 많이 받아왔던 게 사실이란 말이에요. 보통 대부분 유저들이 수천만 원씩을 쓰잖아요.
맞아요.
그 이상을 쓰시는 분들도 많고.
네.
근데 본인 같은 경우도 그 수천만 원의 현질을 하면서 현질을 했다는 건 게임상의 아이템을 구매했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 구매를 할 때 그 구매한 이 아이템이 내 거라는 인식으로 구매를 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게임사한테 빌린 거라는 생각으로 하신 거예요?
당연히 내 거라는 생각으로 했고 빌린 거라는 생각은 전혀 해본 적이 없어요.
솔직히 그래서 이 조항, 이 약관 조항의 내용을 모르고 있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대부분. 아마 그 유저 중에 99%는 모를 거예요. 그 현질한 아이템이 실제로 내 게 아니고 그건 게임사한테 빌린 거야. 이런 식의 약관 규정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서도 그 정도의 현질을 할 사람이 과연 누가 있을까요, 과연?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큰 문제의식을 느끼고 있고, 그러면서도 사실은 더 이 NC소프트의 게임 운영상의 문제가 뭐냐면은 운영정책 6조에 보면은 제재 사유로 이런 게 있잖아요. 현금 거래, 다이아 같은 게임상의 아이템인 재화인 다이아를 현금 거래하는 거, 그리고 계정 거래하는 거, 이것도 다 지금 제재 기준상으로는 제재 대상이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그 NC소프트에서는 그 유저들이 계정 거래하는 거에 대해서는 몇몇 그 아이템 거래 사이트를 엄청나게 성행하고 있잖아요.
네.
이 리니지라는 게임을 하는 유저들이 계정을 서로 돈 주고 거래하고 파는 게 뭐 NC도 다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다 알고 있는데도 그거를 제재한 거 본 적 있으세요?
없습니다.
네. 왜 제재를 안 하냐? 아시겠지만 리니지 M의 과금 정책은 진짜 사악할 정도로 비싸요. 한 달에 뭐 수억, 수십억 쓰는 것도 가능할 정도로 말도 안 되게 과금 정책이 사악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이 게임 아이템에다 돈을 쓰다가 보면 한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결국에는 사람들의 패턴이 돈 좀 쓰다가 더 이상 돈을 과금을 할 수 없으면은 사람들이 현복한다 그러죠. 현복.
네.
현실 복귀. 그래서 현복을 한다고 계정을 팔고 결국에는 그 계정을 누군가 사서 또 그 새끼가 돈을 쓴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가만히 그거를 제재를 하지 않고 방관하고 있는 거라고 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런 자기들이 운영 정책상으로 계정 거래가 문제라고 하면서 그 계정 거래를 허용을 하면 자기 회사가 돈을 벌기 때문에 누군가 와서 돈을 써주니까 그거는 그대로 방관을 하면서 바닥에 떨어져 있는 아이템을 먹은 이 유저한테 뭐 레이드 악용이라는 이 규정을 적용해가지고 아이템을 뺏어버리는 이 행위 자체가 얼마나 모순적이고 비열해 보여요.
네.
저는 그래서 더 굉장히 분노를 하는 거란 거예요.
네.
그 지점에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지적을 하면서 이제 소송을 한번 해보자는 게 저희 제안이었고, 그래서 이제 본주님께서 동의를 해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NC소프트 상대로 진짜로 이제 소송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소송은 향후 추후 영상을 통해서 내보낼 생각이고, 그 소송과 관련해서는 변호사비는 안 받고, 그리고 이게 만약에 소송에서 패소를 하면은 NC소프트 쪽이 선임한 변호사 비용을 그 당사자 본인이 부담해야 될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사실 NC같이 큰 회사가 유저 한 명이 소송 걸었다 그래서 그 자기들이 쓴 변호사 비용을 그 내놓으라고 그렇게 추잡하게 굴 것 같진 않지만, 만에 하나 그런 일이 생긴다고 했을 때도 본주님이 소송에서 패소할 경우에 부담해야 될 변호사 비용은 제가 책임지는 걸로 하고, 본주님 말 그대로 이 사건의 주인공으로서 저를 믿고 저랑 같이 한번 소송을 해보자, 이런 취지.
네.
제가 이거를 이 영상 댓글이나 이런 걸 보면은 아니 도대체 뭐 NC를 어떻게 이기려고 소송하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물론 뭐 돈 많고 큰 회사 상대로 소송하는 거 부담스럽고 어렵죠. 근데 뭐 그렇게 생각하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요.
네.
특히 이 게임 아이템의 소유권이 유저한테는 없다는 이 게임사의 생각에 대해서 사실 동의하기가 어려워요. 그렇다고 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그 많은 돈을 현질할 수 있겠냐라고 아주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그래서 우리는 NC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할 건데 그 논리를 구성하고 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그 분들 중에서 혹시 리니지를 하시는 변호사님이 계시면은 이 판교 레이드에 같이 좀 참여를 좀 해주시면은, 저도 제 입장에서도 이걸 한다고 돈을 버는 게 아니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돈을 쓰면서 소송을 하는 건데 다른 변호사님이 같이 도와주셔가지고 화력 지원을 좀 해주면은 같이 논리 구성도 좀 해주고 같이 재판도 출석해주고 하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의미 있는 결과가 생기면은 여러 유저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좋은 소송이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결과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시죠. 안 되면 돈 좀 물어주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한번 이제 해보시죠. 해서 판교 레이드 파티원 모집하고 있으니까 영상을 보시는 그 리니지 유저분 중에서 혹시 현직 변호사이시거나 뭐 법무사이시거나 그런 분이 계시면은 저한테 연락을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소송을 같이 한번 이제 진행해 보시는 걸로 하시죠.
네.
오늘 인터뷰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